자, 에이엑스의 제곱 또 이렇게 얇아졌냐. <laughs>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a가 영보다 크다의 해가 있어야 된대. 해가 있도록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뭐 이런 문제야.
음.
크다의 해가 있어야 된대. 그러면은 이거는 아버리면 무조건 해는 있지 않냐? 반응이 없냐? <laughs> 아니, 아래로 볼록하면은 영보다 큰 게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잖아.
네.
그림을 이렇게 그리나? 계속 올라갈 거 아니야, 결국은.
네.
아래로 볼록이면 이게 위에 있든 접하든 밑에 있든 무조건 해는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아, 아래. 음. 네.
그러니까 얘가 영보다 크면 무조건 해는 있는 거야. 그지?
음.
근데 a가 음수여도 a가 음수여도 a가 음수여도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면 해가 또 있는 거잖아.
네.
응? 이렇게 접하면 해가 있는 걸까 없는 걸까?
있, 있어요.
이렇게 접하면데 영보다 큰 게 있다고? 영보다 커야 돼.
아, 크거나 같은 게 아니구나.
응, 커야 되는 거야.
네, 없어요.
그럼 이때는 해가 없는 거야.
네.
그럼 해가 이렇게 돼도 해는 없는 거지. 해가 있으려면 딱 이 그림이 돼야 돼.
네.
그럼 이 그림에서 떠오르는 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해서 떠오르는 건 d가 영보다
판별식. 작, 크거나 같다. 응.
가, 같은 건 접하는 거잖아.
아, 크다, 크다.
크다지. 이렇게 풀어야지. 이걸로 한 번 더 풀어야지. 응.
응.
그래서 판별식 d를 써주면은 사분의 d를 쓰면 되겠네, 그치?
네.
b땡이 이니까 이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이의 제곱이네, 그치?
응.
이게 영보다 어때야 돼? 커야 돼. 마이너스 곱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영보다 작다가 되니까 a는 뭐보다? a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지, 그치? 그래서 이거 답을 쓰면 틀리지. 우린 뭐일 때 푸는 거야? 영보다 작을 때 푸는 거잖아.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 그래서 이것도 답, 이것도 답이 되는 거지.
네.
이해가 되십니까?
네. <clears throat>
자, 다시 너가 좀 헷갈려 한 게 뭐냐면은 그림으로 풀어야 되는데 영보다 작을 때야. 그래서 요것도 살짝 헷갈려 했어. A가 영보다 작으면은 아, 다시 A가 영보다 크면 무조건 아버리니까, 아버리면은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든 접하든 밑으로 내려가든 큰 쪽은 무조건 x축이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해는 무조건 존재하는 거고, 영보다 작으면은 위로 볼록한 건데 위로 볼록할 때는 이렇게 올라가야지 영보다 큰 부분이 있잖아. 접하면은 접할 때는 여기 등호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크다기 때문에 이렇게 영인 것까지 밖에 없으니까 이때는 해가 없는 거고 이것도 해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해가 있으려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되는 거고 판별식 는 영보다 커야 되는 거고. 그래서 요거 요거 갖고 요거 구해냈고 이거는 다 되니까 이것도 답, 이것도 답, 이것 또는 이게 답. 오케이?
네.